안녕하세요, 이대발입니다. 오늘은 제가 입문자들 팁 하나 드리려고 오늘 주제를 정했습니다. 오늘 주제 이름은 입문자들께서는 어떤 틀을 가지고 난초를 구해야 하는가. 난초를 우리가 하게 되면서 난초를 구하지 않고 그냥 책만 보고 또 영상만 보고 이렇게 할 수는 없죠. 오다 가다 이 년 되고 선배들이 주고 후배들이 주고 애써 한두 개 얻고 이렇게 난초를 해서는 좀 좋지가 않다 라는 말씀을 일단 드려봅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손 보이시죠? 제가 아, 책 쓰다가 관절염이 왔답니다. 약간 꼬부러지길래 가보니까 류마티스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요 약을 먹고 있습니다. 있는데 난초계에 들어와서 손이 굽을 정도로 책을 써서 그 책이 여러분들 품으로 가게 됐는데 영광의 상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벗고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입문자라고 제가 규정을 했는데요. 제가 말하는 입문자는 난초를 하지 않는 분들이 오늘 내일 또 다음 달 이렇게 제 영상을 보고 해볼까 라고 하는 마음으로 한두 포기 사서 들어오는 분들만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큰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지 않은 채로 집에 수십 개, 다섯 개 정도 길르고 계신 분들 합쳐서 제가 입문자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이 한국 춘란은 첫째가 국산이고 자연생, 자연생이라고 하는 것은 야생에 있는 걸 채집해서 우리가 길렀다, 이런 뜻입니다. 자연생이어야 하고 국산이어야 하고, 특히 조직배양이나 기내배양 또 이런 것들로 만들어진 한국 춘란 유사한 난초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복륜 줄만 들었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줄이 어떠한 수준으로 들었고 어떠한 깊이로 들었고 어떠한 두께로 들었고 일곱 가지에서 열 가지 조건이 기본적으로 조금씩은 평균 이상의 수준을 겸비해야만 그게 복륜으로서 우리가 초이스를 하게 되는 것이죠. 대부분 초보자라고 생각하니 이것저것 하다가 감을 잡아서 어떻게 할 것이다. 저는 그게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첫걸음부터 우리가 정확히 한국 춘란의 맛을 나타낼 수 있는 품종을 골라야 된다. 이게 보고 즐기는 정도로 그칠 것인지 아니면 촉을 받고 늘어나서 소득을 만들 것인지까지도 우리는 계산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수를 어느 정도 설정해 놓고 난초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양으로 하는 시즌이 아닙니다. 예, 품질이 높은 것으로 하셔야 됩니다. 품질 질은 이게 일 등품이냐 이 등품이냐 삼 등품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구매 불가 리스트를 가지고 난초를 사시라. 품질에 문제가 있는 것들은 절대로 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가이드북 일 편 칠 장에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보이시죠? 초저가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라 입니다. 오만 원 들고 가서 오만 원짜리 하나를 사도 될 돈 말돈인데 세 개를 사려고 합니다. 예컨대 요약을 하겠습니다. 오늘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난초를 구하시지 말고 목적과 목표를 분명히 하시고 구하시라. 그리고 아무리 초보자지만 또 돈이 일, 이백만 원 적은 게 아니죠. 그렇게 들어갈 때는 반드시 아, 이거 하나를 사게 되면 내가 어떤 용도와 목적으로 한다. 예컨대 우리 한국춘란 부업이 되거나 아니면 시합이 나갔어. 아니면 집에서 즐기는 거죠. 아, 이번 영상은 어떻게 보면 참 간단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상당히 힘든 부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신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내려면 필수적으로 이 정도는 하시라. 그리고 얻거나 채집하거나 큰 의미와 뜻이 없이 무작정도로는 선물 받는 난초들은 난실에 조금 안 들여놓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한번 볼까요? 구독자 여러분, 제 꿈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아, 별것 아니지만 저에게는 삶과 꿈과 또 미래가 달려있는 것이죠. 자, 우리 복륜, 예. 여기 보시면 오만 원 적금이라고 돼 있죠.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요, 여기 나왔던 이 두 촉이 어릴 때 요게 다 자라면 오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난다라는 의미에서 제가 했던 것이죠. 자, 이 오만 원짜리 수익을 위해서 어머니가 십만 원짜리가 들어갔죠. 예, 십만 원짜리 아, 복륜을 통해서 요 두 촉이 나와서 개당 이만 오천에서 오만 원 정도 소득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재보겠습니다. 예, 십오 센티미터가 됐네요. 참 잘 크네요. 뭐 한 촉이 이만 오천 원 정도 적금이 되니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랐다는 것은 뭐 삼천 원이나 한 오천 원 정도 좀 자랐겠네요. 자, 여울입니다. 십오만 원 적금을 아, 파는 것처럼 제가 만들어 보았죠. 십오만 원. 어이구, 십육 센티미터 정도 컸습니다. 자, 자, 뿌리 한번 볼까요? 어이구, 이 수평근이 잘 발달됐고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꽃도 붙었어요. 예, 화분화가 됐는데 꽃은 제가 따겠습니다. 왜냐하면 예, 이제 달아놓으면 아, 이 신화가 조금 덜 굵어져요. 이 영양분 소모가 많기 때문에. 자, 꽃은 없애겠습니다. 없애고, 자, 자, 목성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십오 센티미터 앞에 십이 센티미터였으니까 삼 센티미터가 자랐네요. 우리 천종.
팔 점 오 센티미터. 어이구, 뿌리가 좋네요. 자, 이 새 뿌리 내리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 요도 있고. 먼저 번에 육 센티미터인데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자랐거든요. 그러면 이게 다 컸을 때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네요. 그러면 사백만 원어치가 불과 이 주 만에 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이 됐네요. 왜냐하면 한 촉이 나가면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가 자랐습니다. 이게 십일 센티미터로 볼 때 굉장한 거죠. 자, 오늘 제 꿈, 예, 돼지 저금통 많은 성장과 또 무탈하게 자라났습니다. 오늘 보니 소독도 좀 많이 발생됐군요. 그간에. 자, 이렇게 해서 누적 누적 돼서 결과가 나오면, 자, 여러분들 즐겁지 않을까요?